정부가 대통령 4년 연임제 개헌, 검찰개혁 등 이재명 정부가 5년 동안 추진할 국정과제 123건을 확정했다. 정부는 16일 이재명 대통령 주재로 열린 국무회의에서 123개 국정과제를 담은 국정과제 관리계획을 심의 의결했다. 이 대통령은 이날 머리 발언에서 국민 모두의 대통령으로서 주권자의 뜻이 담긴 123대 국정과제를 나침반 삼아 국민의 삶을 변화시키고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을 꼭 만들겠다고 말했다. 국정과제 123개는 국민이 하나 되는 정치 19개, 세계를 이끄는 혁신 경제 29개, 모두가 잘 사는 균형성장 23개, 기본이 튼튼한 사회 37개, 국익 중심의 외교 안보 15개 등 5가지 국정 목표에 배치됐다. 1번 국정과제는 국민주권 실현과 대통령 책임 강화를 위한 개헌 추진이다. 대통령 4년 연임제 및 결선투표제 도입, 감사원 국회 소속 이관, 검찰 영장 청구권 독점 폐지, 행정수도 명문화, 518 광주 민주화운동 정신의 헌법 전문 수록 등이 주요 개헌 의제로 제시됐다. 내년 지방선거 또는 2028년 총선 때 개헌 찬반 투표를 실시하는 일정표도 함께 제시됐다. 정부는 법제처에 국정입법 상황실을 설치해 국정과제 입법을 관리할 방침이다. 법률 751건, 하위법령 215건 등 총 966건의 입법 조처가 필요하며 올해 안에 법률안 110건을 제출하고 하위법령 66건은 올해 재정 개정할 예정이다.